어, 제가 유튜브에 이월에 수입이 한 천육백 정도 된다고 이제 밝혔던 것 같은데, 이제 프리랜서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떻게 자기를 피알하면 좋을지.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기 자랑 너무 억지로 하지 말라. 제가 에스엔에스 할 때 어, 내가 이만큼 잘났다를 자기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 가장 촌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프리랜서를 처음 시작할 땐 몰랐는데 나중에 잠깐 회사를 들어갔다 오면서 깨달은 게, 차라리 내가 어떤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뭘 만들 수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그거에 합당한 대가를 받는 게 낫지, 누구의 눈치를 보거나 누구에게 비위를 맞춰서 나의 승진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를 원래부터 못하는 인간이었다. 대신에 프리랜서로 워라밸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눈 뜨면 일 시작이고 눈 감으면 일 그때 끝나는 거다. 안녕하세요. 십 년차 프리랜서 이은지입니다. 저는 카드뉴스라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고, 일 년에 한 달씩은 제가 원하는 도시에 머물며 그 도시에서만 만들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디지털 노마드 프로젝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의 수익 모델은 일단 대표적인 거로 꼽자면 외주, 카드뉴스 콘텐츠를 카카오에 업로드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기업이나 개인한테 의뢰를 받고 홍보하는 그런 콘텐츠를 좀 제작하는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컨설팅, 채널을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 인스타그램 어떻게 운영할 거냐, 이런 쪽의 컨설팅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강의, 외주를 안 받고 있다라고 했을 때 강의 수입이 정말 커요. 강의로 한 칠팔백 월? 그 정도 될 때가 있고요. 수수료를 받는 일을 좀 해요. 어떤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대행사랑 연결을 해줬다. 그거에 대한 수수료를 좀 받거나 일을 소개해주고 수수료를 받거나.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동화 수입인데, 제가 이때까지 만들었던 컨텐츠들을 다른 사람들이 제 컨텐츠를 구매해서 다운받아서 다른 컨텐츠로 가공해서 쓸 수 있게, 네, 그런 상품을 팔고 있어요. 저는 결국은 팔리게 만드는 사람이 마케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콘텐츠 성애자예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도 거의 최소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씩 콘텐츠를 보는데, 저는 그 보는 콘텐츠들을 다 수집을 해놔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인스타 하실 때 깃발 눌러서 저장을 해놓거나 좋은 썸네일을 보면 캡처한다던가, 페이스북 커뮤니티 그룹을 진짜 많이 가입해서 한 칠백 개 정도 가입돼 있어요. 피파 그룹부터 시작해서 건축 그룹까지 가입돼 있는데, 예를 들면 제가 저번에 넥슨에 강의를 했어요. 그러면 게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면, 그러면 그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요즘 사람들이 게임을 어떻게 즐기고 있고 어떤 콘텐츠에 like를 누르지? 어떻게 사진 찍은 것들에 반응하지? 죽은 콘텐츠는 뭐지? 이런 것들을 저는 많이 모으고 보고 팔리게 만들기 위해서 분석하는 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제 카드 뉴스를 보고 이 기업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갔다, 아니면 이 회사의 철학에 마음에 들었다, 또는 어떤 관심을 갖게끔 하는 일을 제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저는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회사에 들어갈 생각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재미있다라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뭐 예를 들면 오프라인 행사를 기획한다던가 아니면 앱을 개발한다던가, 청춘여담이라고 여행 세미나였는데요. 마케팅이고 뭐고 하나도 모르는데 거의 맨땅에 헤딩하면서 풀었거든요. 사실 천 명짜리 행사를 제가 하다 보니까 재밌게도 참여해줬던 사람 아니면은 지나가다가 봤던 사람들이 어, 이 행사를 누가 기획했지? 그래서 이제 명함을 받아가셔서 그걸 시작으로 제가 오프라인 행사 대행 업무, 그다음에 그거 하다 보니까 홍보하는 업무, 이렇게 외주를 받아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게 됐어요. 프리랜서의 가장 큰 장점이 남 눈치 안 보는 거? 나중에 회사를 잠깐 들어갔다 오면서 깨달았어요. 사회생활이 좀 잘 안 되는 스타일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저희가 클라이언트가 없이 일하는 건 아니잖아요. 클라이언트에게는 항상 자발적 을이 되는 것 같고, 근데 그게 불편하진 않아요. 근데 회사를 다닐 때는 그게 아니라 성과 이상의 뭔가 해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안 한다는 게 가장 행복한 것 같고, 저는 되게 여행 다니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원할 때 언제든지 떠날 수 있고 기업에 제안을 해서 내가 이런 프로젝트 할 건데 스폰을 요청할 수도 있고, 그렇게 좀 자유롭게 활동 가능한 거? 제가 죽을 때까지 하고 싶은 대로 난리치면서 할 수 있는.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성과를 내야 되는 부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받은 비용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비용에 맞는 성과를 내야 돼서 잠을 안 잔다던가 뭐 밥을 안 먹는다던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오바이트를 한다던가 뭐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 같고요. 대신에 저희에게는 안식년 같은 기간이 되게 자주 찾아와요. 코로나가 일 년에 네 번 휘몰아치는 삶을 살다 보니까 어차피 프로젝트를 세 달짜리를 큰 돈을 받고 하면 그 이후로 세 달은 대체로 일을 못해요. 번아웃이 심하게 와서 일단 저는 훈련이 됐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은지는 굶어 죽지 않아. 이게 첫 번째 베이스가 있고, 두 번째는 프리랜서들끼리 이런 얘기해요. 굶어 죽을 때쯤 일 들어온다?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굶어 죽을 때쯤에 저희 프리랜서들이 좀 나대요. 아, 아 이제 수입이 끊길 것 같아. 그러면 갑자기 어, 내가 이번 달에 뭐 했는지 정리해서 페이스북에 올린다던가, 갑자기 예전에 어떤 대표님이 일 줬던 게 생각이 나서 어, 대표님 잘 지내시죠? 전화 한번 한다던가, 그러면서 내가 아직 살아있다, 일 줘라, 약간 이런 것들을 푸시를 외부로 좀 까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했는데 제가 자연스럽게 돈이 안 벌리는 기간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유튜브를 하니까 스폰서가 붙게 되고, 그래서 이번에 저는 사실 구독자가 이백 명일 때 광고주를 땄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종종 강의할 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떻게 자기를 피알하면 좋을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자기 자랑 너무 억지로 하지 말라. 제가 에스엔에스 할 때 내가 이만큼 잘났다를 자기 입으로 말하는 사람이 가장 촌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결과를 만들기 위한 과정만 충분히 얘기를 해줘도 아, 이 사람이 이런 인사이트가 갖고 있구나, 아, 이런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가 되게 자연스럽게 묻어나와서 저는 오히려 힘 빼고 자기가 어떻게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는지를 좀 적어봐라, 일기처럼. 그렇게 항상 말씀을 드려요. 너무 대놓고 말하는 건 여전히 촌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제가 콘텐츠 마케팅의 흐름을 좀 보면 지금은 인플루언서의 시대인 것 같아요. 기업뿐만이 아니라 개인들이 뭔가를 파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채널이면 누구나 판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도 회사로 다가갈 게 아니라 하나의 어떤 사람? 인플루언서로 다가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콘텐츠 마케팅을 제일 잘하는 표본을 보려면 저는 인플루언서들이 어떻게 commerce랑 연결하느냐, 이거를 정말 많이 봐야 된다 생각하고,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안 되고 있는 건 유튜버든 아니면 인스타그래머든 그 사람들이 commerce로 뭘 팔았을 때 어, 대중의 시선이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그 부분을 좀 개선을 잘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뭐 예를 들면 제가 에나스쿨이라는 인플루언서분 되게 좋아하는데 그분이 요즘에 떡볶이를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분 콘텐츠가 되게 순수해요. 자극적이고 어그로를 끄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부부의 세계 성대묘사를 하면서 자기 끼와 재능을 보여주는데, 사실 제가 생각할 땐 어그로 끌어서 팬을 만들었다가 후폭풍 맞는 경우가 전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은 어그로 안에 순수한 창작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그런 에나스쿨님 같은 분들이 오랫동안 좋은 찐팬들을 만들어 가면서 제품에 대한 신뢰도까지 같이 가져가면서 또 어떤 큰 사건이랑 만날 일이 없는 그런 캐릭터로 다가가지 않나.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내가 커피를 파는 회사예요. 그러면은 커피 파는 언니, 커피 파는 오빠, 이런 식으로 채널을 만들어서 우리가 그냥 굳어있고 뭔가 너에게 광고를 보여주기 위해서 채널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너에게 좋은 콘텐츠를 줄 수 있는 어떤 사람이야, 캐릭터야, 이런 식으로 다가가는 게 요즘에 가장 트렌드적인 모델이 아닐까. 그래서 콘텐츠 마케팅은 제가 생각할 때 인플루언서로 보면 팔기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존재하니까 팔리는 그런 개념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는 한 명 한 명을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으로 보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만든 상품 중에 좋은 걸 같이 공유하는 개념, 벌면서 그걸 나누는 구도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내가 그래도 돈만 쫓는 그런 사람은 아니다라는 거를 이렇게 까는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을 그 달에 얼마나 많이 하냐에 따라서 수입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회사를 다니면 한 달에 뭐 이백에서 삼백의 월급을 받잖아요. 그 일을 세 개를 하면 돼요. 어, 그런 식으로 돈을 벌기 때문에 그만큼 영혼이 많이 갈리고 육체가 많이 갈리고 응급실 자주 다니고, 그래서 요즘에 제가 갖고 있는 가장 큰 고민은 어떻게 돈을 벌 구조를 세팅할 것이냐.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 년 가장 큰 목표가 자동화 수입을 제대로 세팅을 하는 것. 일하지 않고 그냥 내가 만든 상품이 알아서 돌아가고 그런 꿈을 꾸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가족들이 정말 힘들어요. 전 남편이 평범한 직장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섯 시에 집에 돌아오는데 와이프가 없어. 아니면 밥 먹고 있는데 문서 보내고 있고, 얼마 전에도 제가 밤에 열 시에 일하러 나가야 됐는데 울더라고요. 근데 칠 년이 됐는데도 아직도 얘가 우는 게 원망스럽고 아직도 내가 미안해야 되는 게 너무 슬프고, 그걸 벗어나려고 이제 자동화 수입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개인적인 목표나 꿈은 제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되는 거, 제가 미디어가 되는 걸 지금은 꿈꾸고 있어요. 뭔가 팔리기 위해서 만든 콘텐츠들 말고 인간 이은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콘텐츠. 예를 들면 저는 되게 방황충이거든요. 그리고 자기 비하도 좀 심하고 <laughs> 그리고 남과 비교하는 거 안에서 제가 성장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얼마 전에 엄청 잘 나가는 인플루언서의 계정을 봤는데 제 구독자 천이백 명을 보고 새벽 네 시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 나는 뭐 하고 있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는 그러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모습들, 찐 생활 이런 거를 좀 콘텐츠로 풀어보고 싶고, 이은지가 어떤 콘텐츠를 보고 어떻게 해석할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는 진짜 팬들을 제가 모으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저처럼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고 그러면서도 콘텐츠를 만드는 데 의미를 느끼는 사람들이랑 크루를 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저도 프리랜서 생활 올해가 십 년 차다 보니까 저한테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무조건 나는 혼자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함께 일하면서 생각이 같이 맞는 사람들이랑 더 재밌는 꿈을 같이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딱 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 년 후에 이은지에게 <laughs> 그렇게 자기 얘기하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 했는데 아마 넌 됐을 것 같다. 그리고 글로벌로 좀 부셔봐라. <laughs> 네.